감사합니다. 제가 그저께 운동을 하다가 그 원반 있잖아요. 무게 다는 거. 그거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레그 프레스에 달겠다고 들다가 놓친 거예요. 그래갖고 여기 엄지발가락 이렇게, 이렇게 <laughs> 잠깐, 흑자야 잠깐만. <laughs> 그래가지고 여기 엄지발가락인데 이렇게 떨어져, 이렇게 떨어뜨렸거든요. 그래서 그날은 그래도 좀 지나면 괜찮겠지 그러고 있다가 어제는 또 공휴일이라서 병원에 못 가고 오늘 아침에 갔다 왔어요. 엑스레이 찍고 왔는데 다행히 골절은 아니래요. 부러지진 않았는데 이쪽이 워낙 그 힘줄하고 인대 이런 게 많이 있는 부위라서 그런 쪽이 다친 것 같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보조기를 차주셨어요. 이거 진짜 불편한데 뭐 물 들어가게 하지 말고 오래 걷지 말고 많이 서 있지 말고 그러시는 거예요. <laughs> 이거 루꼴라랑 먹으면 맛있는데 루꼴라 씻기도 귀찮다. 그 오늘도 커피는 아메리카노하고 라떼. 이거 방금 나와서 좀 따뜻하고 촉촉해요. 쫄깃쫄깃한 빵? 이런. 음.
제가 오늘 원래 텀블러를 사러 나갔는데 그 텀블러 재고가 없어서 주문을 하고 이틀이나 후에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간 김에 장이나 볼까 이러고서 마트를 <laughs> 갔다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사왔어요.
뭐를 진짜 많이 샀는데 우선은 실내화, 거실용 슬리퍼예요. 지금 집에서 신고 다니는 게 더러워지기도 했고 또 겨울용이라서 덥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개 사왔어요. 남편 거랑 제 거. 강아지 간식이랑 제 간식. <laughs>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천하장사 소세지. 이런 어육 소세지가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. 막 맥스봉이랑 그런 거. 물론 치즈 들어있는 것도 맛있긴 한데 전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큰 것도 말고 딱 요만한 사이즈의 천하장사 소세지. 이거 세일하고 있길래 사왔어요. 그리고 이거는 수저. 우유. 우유 하나는 그냥 마시고 하나는 요거트 만들려고 사왔어요. 두 개. 요거트 만들려고 유산균 음료를 보는데 그 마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나씩 낱개로 파는 게 없더라고요. 이게 제일 작은 거였는데 지금 이게 여덟 개짜리에 원래 세 개가 더 증정인데 그 제가 이걸 사려고 집으니까 판매하시는 담당 직원분께서 하나를 더 붙여주셨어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 갑자기 액티비아가 열두 병이나 생겼네. 그리고 오늘 이거 샀어요. 제가 생수를 사 먹잖아요. 근데 물을 한번 끓여서 먹어볼까 하고서 주전자를 보러 갔는데 이런 걸 팔더라고요. 티마스터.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되게 편할 것 같아서 사왔어요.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끓여 먹을 거 옥수수차랑 우엉차도 사왔어요. 그리고 저 차 재료들 담아놓을 소분 용기랑 물통, 그리고 눈에 보이는 옷이 있길래 옷도 하나 샀어요. 티셔츠. 이렇게 해서 오만 원 조금 넘었는데 지금 행사 기간이라서 오만 원 넘으면 사은품을 준대요. 그리고 티셔츠도 하나 받았어요. 육십육 사이즈라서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우엉차는 아까 그 우엉 봉지에 보니까 구십 도에서 우려내라고 해서 지금 구십 도에다가 맞추고 끓일 거예요.
아까 빵 먹고 살짝 출출해서 오버나이트 오트밀 하나 남은 거 마저 먹으려고요. 그리고 이거는 금방 끓인 우엉차. 음. 이게 제가 여태까지 만들었던 오버나이트 오트밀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동안은 주로 바나나랑 블루베리 많이 넣고 만들었었는데 이번에는 딸기랑 사과를 넣었거든요. 그리고 산딸기. 얘네가 맛있어서 그런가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때는 오트밀 위에다가 바로 요거트를 넣었거든요. 이번에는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고 싶어서 오트밀이 살짝 자작하게 잠길 정도로 우유를 아주 조금 부었어요. 그래서 그때 예전에는 약간 꾸덕한 느낌이었으면 지금은 훨씬 크리미하고 부드러운 질감? 음. 저 이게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지난주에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앞으로는 이, 삼 일에 한 번씩 업로드가 될 거예요 라고 써놓고서 어쩌다 보니까 <laughs> 이번 주에도 매일 영상이 올라갔죠. 제가 매일 영상을 업로드를 하려면 촬영보다는 편집의 시간이 조금 걸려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갔다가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또 오후에는 출근을 하고 이렇게 생활을 해야, 해야 되는데 그게 살짝 버거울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제 매일 말고 이, 삼 일에 한 번씩만 업로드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그렇게 글을 남겼던 건데, 근데 또 영상이 완성이 됐는데 그거를 이, 삼 일에 한 번씩 올리겠다고 했으니까 내일 올려야지 이렇게 하는 것도 조금 웃기잖아요. 전 브이로그인데. 그래서 그냥 완성되는 대로 올렸어요. <laughs> 앞으로는 그냥 정해놓지 않으려고 해요. 정해놓지 않고 영상이 완성되는 대로 뭐 일주일에 최소 세 개, 두세 개 정도는 올리는 걸로 해서 자유롭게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렇게 매일 완성이 되면 매일 올리고 이, 삼 일에 한 번씩 올리게 되면 또 그렇게 올리고, 영상을 한동안 안 올렸을 때도 기다려주시고 또 매일 이렇게 올릴 때도 매일 보러 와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<laughs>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안녕.